네, 저번에 로스투 Humble 버전까지 다운로드를 하였는데 이번에는 로스투 workspace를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터미널을 여신 다음에 그 workspace를 build를 하기 위해서는 colcon이라는 패키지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우선 그 패키지를 다운로드를 해줍니다. 이건 비밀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폴더를 만드는데 여기서 소스까지는 공통으로 작성을 해주시되 여기 뒤에 이 앞에 부분은 원하시는 부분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파일을 만들게 되면은 여기 밑에 생성했던 파일이 생기고, 그래서 colcon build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아, 이 build를 하기 전에 여기 이 폴더 안으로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동을 하고 build를 해주시면 네, 이렇게 build가 성공했다는 말과 build, install, log 이 세 가지가 생겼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로스투 패키지를 생성하기 위해서 이 humble setup bash를 실행을 해주셔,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로스 원 때 devel 폴더 안에 setup bash를 실행해야 workspace가 활성화가 되면서 이 로스와 관련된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듯이, 있듯이 여기서 똑같이 이거를 입력을 해주셔야지 로스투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시 내용대로 소스 폴더로 이동을 해가지고 이 명령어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 소스 폴더 안에 Robotic Arms Control이라는 폴더가 생겼고 그 안에 관련된 내용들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밖으로 나가서 이 해당 변경 사항을 적용, 적용시키기 위해 다시 colcon build를 입력을 해줍니다. 네, 그러면은 starting에 Robotic Arms Control이라는 게 추가가 됐다고 나와 있는 문구가 있고요. 근데 이제 매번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colcon build랑 이렇게 opt setup 점 bash, 그다음에 source install setup 점 bash 이런 것을 하기가 되게 번거롭기 때문에 이 bash 알씨라는 폴더에다가 파일에다가 이제 이, 이러한 내용들을 추가를 해주겠습니다. 이, 이 바탕화면에 들어와서 컨트롤 H를 누르면은 숨긴 폴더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이 bash 알씨라는 파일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음, VS Code로 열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 맨 마지막 부분에 맨 마지막 부분에 이 밑에 build 및 sourcing 간소화에 대한 내용을 붙여넣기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저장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command에서 씨비에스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했을 때 이 안에 내에 담겨 있는 코드들을 시행을 하고 실행을 하고 이 RARM workspace를 입력을 했을 때 이 폴더로 이동을 해가지고 해당 명령어를 실행을 시키고 이제 로스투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게 바로 설정을 하게 된 하게 하게 할 수 있는 그런 alias 세팅입니다. 네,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터미널을 새로 열어가지고 workspace로 이동한 다음에 로스투를 입력을 하면은 원래는 이렇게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터미널을 열었을 때 이 RARM workspace를 입력을 하면은 폴더로 이동하게 되고 그다음에 로스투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게끔 이미 명령어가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RARM 더블유에스를 입력을 하시면은 네, 폴더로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바로 로스투를 입력을 하면은 네, 로스투가 사용이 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소스 파일에 있는 이런 내용들을 수정을 했을 때 계속 colcon build랑 그다음에 적용을 시켜 주셔야 되는데, 그거에 대한 내용은 여기 씨비에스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하면은 build랑 setup bash를 실행하는 명령어로 바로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. 일단 예시로 이 소스로 이미 수정을 했다고 가정을 한 다음에 여기서 나와가지고 씨비에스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네, 바로 이렇게 colcon build와 source install setup 닷 bash가 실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